얼마 전 국내 언론은 현대차가 만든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투싼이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 약칭 IIHS가 실시한 조수석 충돌 테스트에서 7종의 실험 차량 중 유일하게 최고 등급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국내차가 해외 브랜드를 제치고 최고의 안전성을 인정받았다는 반가운 뉴스였습니다. IIHS는 매년 29개 평가 항목에 대한 테스트를 실시해 안전 등급을 매기고 가장 안전한 차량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실시한 small overlap 테스트는 마주오는 차량이 중앙선을 넘어서 충돌하는 상황을 가정하고 실제 사고와 유사한 조건을 재현하는 것으로 좋은 등급을 받기가 매우 어려워 제조사 입장에서는 가장 가혹한 테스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IIHS는 운전석 small overlap 테스트 시행 이후 업체들이 운전석 쪽만 신경 쓰자 이번엔 조수석 small overlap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평가는 운전석 쪽과 동일하게 차량의 좌측 전면 25%를 시속 64km 속도로 장애물과 충돌하는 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충돌하는 동안 조수석 더미가 받은 충격과 충돌 후 조수석 탑승자의 공간이 얼마나 원형을 유지하는지가 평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살짝 이 엇갈리는 걸 오버랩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오버랩이 몇 퍼센트나 오버랩 되느냐, 이게 아주 작은 부위다 해서 small overlap이라고 하죠. 예를 들면 가로수를 들이받는다거나 아니면 자동차끼리 부딪혔는데 아주 얇은 부분만 부딪혔다거나 이렇게 되면 차가 버텨내지 못하는 거예요. 아주 작은 부위를 충돌해도 차가 안전하게 버텨낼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그런 small overlap 테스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평가 결과 일본의 유명 자동차 브랜드인 혼다는 최고 등급인 G보다 낮은 양호 등급 A를, 닛산은 미흡함을 의미하는 M 등급을, 심지어 토요타의 라브4는 열등을 의미하는 P 등급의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특히 토요타의 라브4는 운전석 쪽만 small overlap에 대응하는 구조물이 장착된 것이 지적되었고, 그 결과 조수석이 충돌로 인해 13인치가 밀려 들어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총 7종의 소형 SUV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번 테스트에서 투싼은 유일하게 운전석과 조수석 테스트에서 모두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사실 투싼은 이전 small overlap 테스트에서 가장 낮은 불량 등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신형 투싼 모델에는 초고장력 강판 적용 비율을 51%까지 확대하는 등 차체 구조의 강성을 보완하는 데 주력한 점이 small overlap 테스트에서 빛을 발휘했던 것입니다. IIHS는 역시 조수석의 안전성을 월등히 향상시킨 투싼의 평가 결과에 주목했습니다.
The 2016 Hyundai Tucson would receive a good rating on the passenger side.
국내 언론은 현대차가 이번에 안정성을 입증받아 신형 투싼의 향후 판매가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분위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뜻하지 않은 상황이 전개되었습니다. 투싼의 안전성 최고 등급 소식이 국내에 전해지자 미국 투싼 차량의 범퍼와는 그 모양이 확연히 다른 국내용 투싼의 범퍼 구조물이 공개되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현대차가 해외 수출용과 달리 내수용 차량의 품질에 소홀하다는 고질적인 논란이 다시 고개를 들었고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갑론을박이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조수석 small overlap 테스트에서 토요타가 시험 차량의 운전석 쪽만 보강해 낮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미루어볼 때 범퍼의 양쪽 길이가 미국 투싼 차량보다 짧은 국내용 투싼도 안전성 평가에서 낮은 등급을 받을 것이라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국내 자동차 전문 뉴스 웹사이트인 모터그래프는 이러한 미국과 국내 투싼 범퍼 차별 논란에 대해 직접 검증에 나서며 현대차에 대한 비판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여기 허당이라고.
뚝 잘린 것처럼 없네요. 여기 막 손 비겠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요 부분이 나온다면 이렇게 가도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보다 지금 쉬어야 되는 거란 말이죠. 예. 네? 외국 수출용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까지 나와 있는 건데 예. 이건 안 돼 있는 거예요.
교통사고 중 탑승자 사망사고의 25%는 이 국소 부위 충돌에서 일어난다고 합니다. 미국 사람들의 생명은 그토록 끔찍하게 생각했던 회사가 우리나라 사람들의 생명은 그다지 관심이 없었던 건 아닌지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에 현대차는 현대차의 오해와 진실이라는 블로그를 통해 즉각 해명에 나섰습니다. 차별 의혹을 받는 해당 구조물은 범퍼의 연장이 아니라 corner extension이며 이는 미국의 보험료 산정 테스트를 위한 것으로 small overlap 테스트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해당 구조물의 small overlap 테스트에 대한 기여도는 2.3%에 불과하다는 수치까지 제시했습니다. 국내용과 유럽용의 범퍼가 동일하고 미국의 범퍼가 다른 것처럼 각국의 법 규정에 맞춰 범퍼의 구조물의 차이를 두었을 뿐이란 것입니다. 모토그래프의 보도와 현대차의 해명 이후 범퍼 차별 논란이 가라앉기는커녕 더욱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모토그래프의 취재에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은 차별 논란을 야기한 문제의 범퍼 구조물이 차체의 안정성에 미미한 영향을 미칠 뿐이라는 현대차의 해명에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미국에서 사고 나면 안 죽는 차가 한국에서 사고 똑같은 사고 나면 죽는다. 이렇게 좀 과장되는 것 자체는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Small overlap에 맞게끔 설계되는 차는 이미 이쪽 이 펜더하고 이 뒤쪽 그 A pillar까지 연장되는 그 부분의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거기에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지, 그 범퍼가 조금 짧고 조금 차 개발하는 사람들이 그것도 모르는 무슨 바보입니까? 그럴 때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현대차의 주장은 그거죠. 그 small overlap 테스트 대응 범퍼, 그 길다란 범퍼 빔은 사실 small overlap 테스트와 관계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Small overlap test랑은 관계가 없고 차라리 자동차를 접촉사고를 측정하는 시속 5km로 충돌했을 때 차가 얼마나 망가지는가를 보는 ALCA test라는 게 있어요. 그 ALCA test용 구조물이다. 그건 small overlap이 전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이게 시속 5km로 주행해서 부딪힌 다음에 얼마나 찌그러지는가를 보는 거예요. 어떤 부분이 파손이 되는가. 그 부분을 막기 위해서 범퍼 레일을 늘리는 경우는 있어요. 약간 뭐 가벼운 철로. 그런데 그렇게까지 이 두꺼운 철 가지고서 이렇게 하는 그런 경우는 없죠.
양국과의 법규 차이로 인해 범퍼의 모양이 약간 다를 뿐인데 문제를 침소봉대했다는 비판이 일자 모토그래프 측은 미국에서 공수한 수출용 투싼의 범퍼와 국내형 투싼 범퍼를 입수해 비교 검증에 나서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일단 무게부터가 훨씬 무거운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자동차의 범퍼빔이 맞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다른 구성을 하고 있어요.
모토그래프에서 확인한 북미형 투싼의 범퍼와 국내형 범퍼는 구조와 크기, 무게에서 확인이 달랐습니다. 특히 모토그래프 측은 실제 small overlap test에 양 범퍼를 적용할 경우 북미형 범퍼가 충돌을 흡수하는 구간이 국내형보다 더 넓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11자형 구조물인 경우는 여기에 가격 부위가 7cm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는 이 뿌리 부분은 7cm지만 이 앞으로 나오면 점점 이 가격 부위가 부채꼴 형태로 늘어나서 그 커버 가능한 부위가 이렇게 12cm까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다시 이를 차이로 볼 것이냐, 명백한 차별로 볼 것이냐로 돌아갑니다. 모토그래프의 김한용 기자는 수출과 내수용 범퍼 구조물의 상이한 구조가 보기에 따라서 차의 전반적인 안전성에 큰 영향을 안 줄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안전과 관련된 것은 단 1%라도 승객의 생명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가벼운 차이로 설명하는 것은 안이한 발상이라고 지적합니다.
근데 지금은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원가를 세이브하는데 너무 회사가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각 지역별로 해당 지역의 안전사양이라든지 뭐 모든 사양을 딱 턱걸이로만 넘어갈 수 있게 하는 게 지금 현대차의 목표인 거죠. 범퍼빔을 아예 다 빼버릴 수 있다면 그럼 아예 다 빼버릴 거예요. 범퍼빔을 그냥 플라스틱으로만 만들 수 있다면 그럼 플라스틱으로 만들겠죠. 그게 지금 현대차가 하고 있는 원가 절감의 방식이고요.
그게 만약에 동일한 차라면 얼마든지 광고해도 되죠. 그 동일한 차량이라면 아유, 지금 국내 소비자들이 타고 있는 차가 이렇게 우수한 차입니다. 그거 누가 말리겠습니까, 그거를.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이름만 같지 안전도에서 완전히 다른 차를 갖다가 그런 사실은 은폐하고 광고를 한다면 허위 과장 광고고 국내 소비자들을 기망하는 거죠.